Hello everyone! 오잉글리시 로라입니다. 생활 속에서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거나 심부름을 시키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죠. 그럴 땐 내 부탁 좀 들어줄래? 라는 말로 시작하면 뭔가 기꺼이 도움을 주고 싶지 않나요? 그쵸? 부탁하는 상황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an you do me a favor? Can you do me a favor? 이 표현은요, 편한 사이에서 되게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친구 사이라든지 아니면 부모 자식 간에도 아주 자주자주 쓰입니다. 그렇다면 조금 더 공손하게 부탁하는 표현도 알려드릴까요? Can I ask you a favor? Can I ask you something? 이런 식으로 말하면 조금 더 공손한 부탁의 표현이 됩니다. 혹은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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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공손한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Do you mind if I ask you something? 이처럼 정말 매우 매우 공손한 표현도 있어요. 자, 좀 전에 들려드린 그 문장을요, 직역을 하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, 내가 뭔가를 부탁하면 싫어할 거야? 이런 정도거든요. <laughs> 왜냐하면 mind라는 동사를 아까 들으셨는데 그 동사가 뭐뭐를 꺼리다 라는 뜻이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이 문장 표현도 알아두세요. 오잉과 함께 말하기 연습 열심히 해봅시다. Let's 오잉!